자, 동아 일 영동고 이 학년 학생입니다. 본문 이 가겠습니다. 어, 첫 번째 실험이 첫 번째 실험할 때가 왔습니다. 원래는 저 주어가 the, the very first time, first test가 주어 came이 동사고 when, when가 then입니다. 일단 만약에 when이니까 then이니까요.
음,
When이죠. 왜 when이 되냐면 동사가 두 개거든요. 그 뒤에 또 문장이 나오니까. 그래서 원래는 이렇게 됐어요. When부터 when his wife served him his morning meal 해서 원래는 테스트, 첫 번째 테스트 다음에 왔어요. 그게부터 주어가 너무 길어서 떨어졌습니다. 자, 식사 진행할 때인데 그는 자, 약간 망설였어. 뭐, 그 음식에 대해서 망설였지만 자, 그러나 남편이 망설였어. 그러나 그 여자는 생각했어. 남편이 망설였지만 그 여자는 생각했어. 이게 최고의, 이게 자기가 만든 최고의 요리라고. 좀 어려워. 잘 보세요. 첫 번째 들어가서 but, it, which, that, it입니다. 자, 첫 번째, 그러나 it이야. 그래서 but it입니다. 원래는 but it인데 이때 it이 여기에 나와서 안 되고 원래는 but이 어떻게 되면 he hesitated over the dish, but she thought it was 이렇게 된 문장이에요. 그래서 편하게 it을 여기에 쓴 거예요. 그래서 but과 which를 갖다가 합쳐가지고 한 단어로 고쳐라 그러면 뭘로 고칠 수 있어요? Which로 고쳤습니다. That은 안 된다. That은 왜 안 될까요? 콤마 때문에 안 되고 it은 안 된다. 왜? 접속사 but이 없으니까 안 됩니다.
그러면 앞에 두 개 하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앞에 두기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자, 내가 음식을 보고 망설였지만 그런데 내 우리 집사람은 생각이 있어. 그 음식이 자기가 만든 최고 음식이라고. 자, was being입니다. 만약에 was야 being이야?
Was.
Was가 되겠죠. 왜냐면 동, 응?
그럼 이, 문- 이, 이 문장에서 그 동사가
응, 얘기해주세요. 응. 응. 오케이. 여러분이 이제 원래는 복잡하다 she thought that it was인데 그렇게 복잡하니까 she thought이 삽입구다. 없는 건 들어왔다고 생각해버리면 됩니다. 자, 그래서 아내가 물었어. 왜 맛이 없나요? 됐죠? 맛이 없나요? 했습니다. 여기서 들어갈 수, 자, 있는 말, 안 되는 게 하나 있어. 안 되는 게 뭘까?
well
Well입니다. Well. Delicious나 또는 good이나 tasty. Tasty 같은 거 tasty 맛이 있느냐? 맛이 없어요? 라고 해서 사 번 문장 위치 나옵니다.
자, 사 번 참 중요해요. At, at, at other times입니다. At, 자, at other time, another time이니까 other time이니까 other time, 복수니까 other를 썼습니다. 원래는 이렇게 이런 문장이 있어요. 만약에 다른 때 같은 경우라면 그런지. 원래는 이렇게 됐어요. If it had been at other times예요. 근데 여기서 if it had been을 갖다 통으로 알겠지라고 뭐 생략됐다는 얘기예요. 선생님 이해되세요? 중요합니다. 다시 한번. 원래는 if it had been at other times였어요. 만약에 다른 때였더라면, 다른 때는 어떤 때일까요? 만약에 내가 거짓말을 진실을 갖다가 말하기로 진실을 말 안 하기로 진실을 말 안 해도 되는 때입니다. 만약 그런 때였더라면 he 그는 would have considered, would consider. 만약 would have 피피가 하면 가정법 과거 완료라고 하고 would consider이 나면 가정법 과거라고 합니다. 근데 앞부분에서 쌤이 if it had been 가정법 무슨 완료죠? 과거 완료가 생겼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첫, 첫 번째가 되겠죠. 다른 때였더라면 내가 아마 이렇게 그 여자의 감정 상태를 갖다가 고려해서 이렇게 말했을 것이다. 자, 이때 said, would have said하고 연계됩니다. I feel full. 내가 배가 불러요. 대체 그래서 그런 거예요? 라고 했을 거란 얘기예요. 다른 때 같으면 거짓말을 했다 안 했다? 야, 했다는 얘기예요. 그러나 오늘은 he said 그런 말했어요. It isn't. 이거 맛이 하나도 없네요. 라고 했어요. 자, tasty, delicious, good 다 가지만 well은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맛이 없어요. 도저히 내가 swallow, swallow가 뭡니까? 삼킬 수가 없어요. 그리고 그는 자기 아내가 움찔하는 걸 봤어요. 움찔하다가 wince입니다. 자, 가로 안에 들어간 말 첫 번째, 두 번째. 첫 번째. 왜냐하면 saw가 지자로 잡은 동사, 지각동사니까 원형이 와야 돼요. 그리고 said. 자, 이때 said 참고로 잡으세요. said하고 옆에다 적어보세요. said, said하고 say하고 적어보세요. say. 만약에 said하고 say를 적어놓으면 평자로 시작하면 무슨 구조? 평행구조입니다. 만약에 say가 맞다고 하면 뭐하고 평행이야? wince하고 평행이고 said가 맞다고 하면 뭐하고 평행이야? saw하고 평행이죠. 근데 뭐하고 평행입니까? saw하고 평행이에요. 이때 말한 것은 그 남자가 말했어요? 아내가 말했어요? 그 남자가 말했으니까 said가 되겠죠. 누구에게 말했어? 말을 스스로에게 말했어. 혼자 죽은 걸. 본인이 본인에게 말했으니까 him이야 himself야? 자, himself입니다. 자, 그 다음에 육 번도 잘 보세요. 이거 육 번도 좀 어렵습니다. 자, 그가 그 여자를 갖다가 아마 이 과에서 많이 낼 거예요. 아내가 움찔하는 걸 보고 그 남자가 말했어. 스스로 혼자, 혼자 말을 정했어. It couldn't be. 자, 뭐라고 그래서 어쩔 수 없어. 진실은 태양과 같으니까. 그 말은 무슨 말이야? 오늘은 무조건 내가 거짓말 안 한다는 얘기야. 자, 첫 번째, it can't be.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중에서 하나는 안 되고 두 개는 돼. 성경 뭐 뭐가 될까?
뒤에 두
첫 번째 두 개만 됩니다. It can't be helped. 이때 helped라는 건 뜻이 뭐냐면 돕다가 아니고 피하다 뜻이야. 이건 피해질 수 없는 거야 뜻이야. 알겠어요? 다시 한번 이것은 뭐 할 수 없다고 하죠? 피해질 수 없는 거야. 알겠어요? 이것은 피해질 수 없는 거야. 그래서 it can't be helped. 그러니까 helped 대신에 다른 말로 피해질 수 없는 하면 뭘 쓸 수 있어? avoided 쓸 수 있어. 알겠습니까? It can't be 그 다음 뭐 avoided야. 그 다음에 자, inevitable이 나왔습니다. Inevitable은 뜻이 뭐예요?
어,
피할 수 없느냐. Inevitable은 피할 수 없느냐. 그런데 이것은 안 돼. 만약에 앞에가 can't가 없으면 가능해, 불가능해? 가능해.
아,
만약에 can't가 없으면 it can be inevitable이야. 뭔지 괜찮지, 그지? 아니면 이렇게 쓸 수 있어. 나는 꼭 이 can't를 쓰고 싶다면 inevitable이 아니고 in을 떼버려. 그럼 뭐 it can be 그다음 뭐 evitable이야. 야, it can be evitable. 됐어요?
evitable은 그러면 피할 수 있는
피할 수 있느냐? 응. 이건 피할 수 없는 일이야. 진실은 태양과 같거든. Like야, unlike야? Like입니다. 칠 번. 자, 그리고 그 남자의 다음에 이것은, 그 남자 다음에 이것은 사무실에 있었으니 첫 번째 아내에 끝나고 trial, trial 뜻이 뭐죠? 실험이야, 실험. 그래서 아까는 뭐라고 그랬어? experiment, trial 썼어요. 안 되는 건 뭐가 안 될까? truth는 안 돼. 그 남자의 다음의 진실을 아, 가능할까? 가능할 것도 같다, 그지? 그 남자의 다음의 실험은 trial, experiment. 선생님이 만들었는데 만들어 놓고 좀 이상하다. 그 남자 다음의 진실은 진실도 될 것도 같아요. 그 다음에 다, 그래서 이걸 고칩시다. 진실의 반대말이 뭐죠? 거짓.
fake.
Fake 그래. Fake로 고칩시다. Fake로 고칠게요. 자, 그래서 그 남자의 다음번에 fake는 안 되고 사무실에서 일어났었어요. 언제냐? 아까 동사가 또 있으니까 then이 되겠어요? When이 되겠어요? When입니다. 자기의 직장 동료 중에 한 명이 그에게 다가와서 이렇게 말을 했을 때 있었어요. 자, 첫 번째, 두 번째, 첫 approached to가 come up, came up to일까요? Came up to입니다. 근데 앞에가 왜 안 되냐? Came up to를 갖다가 한 단어로 고치면 뭐가 되는가? Approach to야. 그 approach에 to를 쓰면 to를 두 번 쓰는 꼴이 되는 거야. 자, 다가와서 혹시 그 소식 들으셨어요? Johnny got fired. 해고됐대요. 해고되다가 뭐 got fired야. 근데 뒤에 게 틀렸으면 laying off가 틀렸어요. 이것도 해고하다인데 어떻게 써야 될까요?
Laying이 아니고 뭘 써야 돼요? 과거분사 laid off, laid off, L A I D. 황인이 알겠어? 그러면 돼.
네.
Laid off야, laid, L A I D. Got laid off 하면 돼. 해고됐대요, 그 말이야. 자, 그 다음에 어떻게 되면 아무 예고 없이, 예고 없이 해당한 말 뜻이 뭘까? Without notice입니다. 또 abruptly, abruptly가 뜻이 뭐야? 갑자기라는 뜻이야, 갑자기. 근데 맨 마지막 건 with previous는 미리 사전에 알려주고는 돼, 안 돼? 안 되지. 반대말이야. 당신은 생각하지 않아요? 이것이 이때 이것이 가리킨 게 뭐야? <clears throat> 자, 아니 예고 없이 해고당한 거 terrible, 끔찍하다고 생각하지 않나요? 근데 말해서 아니요. 사카가 대답했어. 왜? 진실을 말하기로 했으니까. 아니거든요. 자, 그러자 이거 이제 다른 사람이 한 거야. 상, 옆에 있는 동료가 다른 또 상대방이 그 다른 동료가 말하기 시작해. 참 좋은 사람이었는데. 자, so야 such 하나 둘 셋.
Such
Such a가 나왔으니까 other이야 the other이야? 두 명이 있어.
other.
Other죠. 아, 아니야. The other. 한정된 나머지야. 홍인이랑 나하고 둘이 있어. 한정된 나머지가 the others.
근데 몇, 몇 명 있는지 모르잖아요.
몇 명인지 모르는 지금 대화를 둘이 하고 있으니까 뭐 그렇게 하겠죠. 두 사람이라고 생각했어요. 그 상대방. 그럼 만약에 other이 되면 제 co-work 복수가 나와요.
아들이 되면 복수명사잖아요.
Co-workers가 되니까 상대방이 began to say 말하기 시작했어요. 십 번. 그러나 사카는 그의 말을 기다렸어, 가로막았어.
그럼
가로막았어. 가로 첫 번째, 두 번째. 두 번 interrupt 했어. 그의 말을 가로막고 이렇게 말했어. 나는 그렇게 생각지 않거든요. 그렇게 생각, 그렇게가 가르친 게 뭐? 예고 없는 without notice의 해고가 끔찍하다고 생각지, 끔찍하다는 거지. 그렇다고 생각지 않아요. 왜냐면 그는, 이때 그는 누구? 지칭 물어볼 수 있어요. 그는 누구? 홍인이 그는 누구?
그는 그 나간 사람.
그렇죠. 나간 사람. 이름이 뭐였죠?
존.
존입니다. 존. 존. 존은 항상 나를 treat 했거든요. Poor, poorly, polite입니다. 자, 찾으세요. 정답. 만약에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어, 두 번째.
두 번째. Poorly를 다른 말로 고치면 politely 말고 뭘로 고치면 될까요?
넌
In, impolitely.
이에요?
I am. Impolite와 같은 거예요. Impolite입니다. Impolite.
자, 그 다음에 십일 번 점심시간 때, 자, 들어갔으면 하나, 둘, 셋.
During.
During, 그렇죠. 사카는 쪽지를 받았어. 누구로부터? 편집장으로부터. 날 좀 보러 와요. 집에 가기 전에. Go야, will go야?
어,
Go, 왜?
Before.
그렇죠. 시간부사절은 현재가 미래를 대신하니까. 그 참고로 또 to를 쓰면 될까 안 될까 물어볼까. To를 쓰면 될까 안 될까? 안 된다. 왜 to를 쓰면 안 되죠? Home이 부사니까. 알겠습니까? Home이 부사니까 to를 써라 쓰지 마라 쓰지 마라. 이것도 go to home이 아니고 go home이 다 아는 얘기니까 안 하겠습니다. 그래서 home이 부사로 썼으니까 쓰지 마라. 넘어가서 그 다음 십이 번 사카는 생각했다. To him이야 himself야? Himself. 스스로 생각했으니까. 자, 뭐라고 생각했냐면 이렇게 생각했어요. If야 what이야 that이야입니다. 이, 이것이 이 시가 게 뭐죠? 자기를 이, 이 시가 게 뭐 영어로 하면 a note입니다. A note. 그 쪽지가 그 말이죠. 이때 it은 당연히 뭐 a note가 되겠지, 그지? 이 쪽지가 must be, must be는 해석을 어떻게 해야 될까? 만약에 뭐뭐임에 틀림이 없다.
뭐 틀림이
아, 이건 뭐뭐임에 틀림이 없다예요. 뭐뭐 해야 한다가 아니고 had to로, have to로도 못 고칩니다. 이 쪽지는 이거임에 틀림이 없다. 뭐임에 틀림이 없냐라고 하면 뭐뭐에 관한 것이다. 뭐에 관한 것이냐라고 하면 자, feature article이라는 건 특집 기사입니다. 특집 기사는 특집 기사인데 그 남자가 써야 했던, 이때 그 남자는 사커입니다. 사커가 써야 했던 특집 기사 때문에 나라고 생각. 첫 번째 일단 보자. Himself 다음에 if야 that, what이야 되지 완전하니까 뭐 that입니다. 두 번째 terrific하고 horrible하고 뭘 쓰면 될까요? 끔찍한. Horrible이 되겠죠. Terrific은 긍정적 의미야. 멋진입니다.
어,
그 다음에 that 다음에 나와서 he had to write, write it. 첫 번째, 두 번째 성재.
Right.
첫 번째. it을 쓰면 안 돼. 성재 왜 안 될까? 홍현이 왜 안 될까?
그 대시.
그렇죠. 관계대명사 that이 있으니까 뒤에 문장이 완전해야 돼, 불완전해야 돼? 불완전해야 돼. 자, 그는 다섯 개의 특집 기사편을 끝마치지 못했어. 곧 마감이 예정된, 끝나기로 되어 있는 그 말이야. Due란 단어 기억하고 첫 번, 만약에 didn't complete야, hadn't complete야.
Did.
Hadn't complete. 과거 완료 썼습니다. 왜 과거 완료냐? 뒤에 were due. 이것보다 이전 사실이니까. 마감보다도 끝마쳐야 하는 게 이전이니까. 자, five article 성재 what이야, which야, what이야, that이야, 뭐?
어, that.
That 또 which. 됐죠? Due라는 말은 뜻이 뭡니까? Scheduled to finish, 끝마치기로 돼야 되는 거야. 십사 번. 그는 그 일을 몇 주 동안 피해 왔었어. 홍현이 첫 번째, 두 번째?
어, 첫 번째
첫 번째 과거 완료. That what which.
위치.
홍현이 which, 그렇지. 콤마가 있어. 그리고 피해왔던 사실이 선에서 아무나 전체야. Put him. 이때 put은 현재와 과거야, 얘들아.
과거.
과거지. 그래서 아까 과거 완료했으니까 앞에 그를 엄청난 스트레스를 갖다가 받게 했어. 티에프 보겠습니다. Secretary his wife the truth about the morning of meal he she made and she was accepting. Accept what he said. 자, 틀렸어요. 뭐가 틀렸죠? 라고 답합니다. 성재 뭐가 틀렸죠?
Accept 아니에요.
그렇죠. 그 여자가 받아들이지 않았겠죠. 그죠? 움츠렸으니까. 두 번째 문장 틀렸습니다. 뭐가 틀렸나 보세요. Sympathetic with co-worker when he heard about getting laid off without notice. 자, F입니다. 만약에 왜 F죠?
어,
홍인이 왜 F죠?
음,
이 sympathetic이라는 단어죠. Sympathetic 뜻이 뭐야? 동정적인, 동정적인.
음,
동정적이 아니었어요. 반감을 가지고 있거나 뭐 당연하다고 생각했어요. 그냥 세 번째 그 T입니다. 자, 성재에서
해석하라고요?
응, 용.
어, 저는 세카를 폴리 뭐야 돼? 뭐라 해야 되죠? 그, 잘 대우를 안 해줬다.
그렇죠.
아, 안 해줬는데 그것이 세, 세카르가 존이 그 해고된 것이 그 horrible?
끔찍한 일이 아니라고, 아니라고 생각한 이유야.
Horrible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
그 사람 잘려도 되라는 이유야. 자, 그는 피했다. 그가 그 주 동안에 해야 할 특직 기사를 피했다. 그리고 그 그를 갖다가 엄청 스트레스를 받게 했어. T지. 그 일이 바로 특직 기사를 쓰니까 이 번. 왜 이 아내가 움츠렸는가? 왜냐하면 남편이 자기가 요리한 음식이 끔찍하다고 그랬으니까, 맛없다고 그랬으니까. 한 번, 왜 세카는 기분이 안 좋았는가?
기분 feel bad하고 느끼지 않았는가? 존이 해고되는 거에 대해서. 왜냐면 그가 항상 그를 예의 바르지 않게 대우했으니까. 사 번. 자, 사 번에서 보면 사카가 쪽지를 받았어. 편집장으로부터. 그는 그게 뭐라고 생각했어? 그렇게 생각했다. 이것은 특집기사가 한 건이다. 자기가 아직 뭐 하지 못했던, 끝마치지 못했던. 됐습니까? 자, 여기까지 또 빨리 채우시면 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근데 오늘 그 본문 삼까지 다 나가는 거예요?
음. 삼까지 합시다.